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 관계를 맺고 계십니다. 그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거 언약 관계에서 맺어진 말씀이잖아요. 부모님을 공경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기도의 입을 크게 열고 찬양의 입을 크게 열고 전도의 입을 크게 열고 말씀을 사모하여 아멘 하는 입을 크게 열 때에 하나님이 채우신다 그랬어요. 이것이 모두 다 언약 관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언약 관계예요. 그래서 언약에 충실해야 나 개인도 국가도 번성할 수가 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끊임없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입을 열어 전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에스겔은 자기 주장을 말하지 않고 자기 사상을 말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의 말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에스겔은 그대로 전했던 선지자입니다. 2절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왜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도록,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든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수수께끼로, 비유로 말씀을 하시기를 하나님은 좋아하셨습니다. 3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털이 많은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자, 큰 독수리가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었다 그랬는데요. 이 큰 독수리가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라 그랬는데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 그 시대에 아주 강력한 나라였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큰 독수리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4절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예. 3절 끝에도 가지를 꺾었다 그러는데 그 연한 가지를 큰 독수리가 꺾었어요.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장사하는 땅은 바벨론을 말하는 건데요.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여기서 연한 가지는 누구를 뜻하냐 하면, 의미하냐 하면요, 유다의 여호야긴을 가리킵니다. 유다 왕 중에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연한 가지처럼 그 무력한 왕인데요. 그 왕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이끌고 바벨론으로 끌고 왔다는 의미입니다. 5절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 땅의 종자라 그랬어요. 그 땅의 종자, 바로 유다 땅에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유다 예루살렘 땅에 종자를 꺾어서 옥토에 심었다 그랬어요. 큰 물가에 심었다 그랬는데 누구를 말하냐면 6절에 나오는데요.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자, 포도나무가 여기 나오잖아요. 포도나무는 느부갓네살 왕, 블레셋 왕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예루살렘의 유다 왕 시드기야를 이렇게 세웁니다. 여호야긴을 꺾어버리고 시드기야를 세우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것이 실제적으로 있었던 일이죠. 시드기야를 의미하는 거예요. 포도나무는요. 자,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이 포도나무 시드기야는 누구를 향해서 있느냐? 독수리를 향해 있어요. 독수리는 누구라 그랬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에요. 이 포도는 유다 왕 시드기야고요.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지금 누구를 향하여 있냐면 독수리인 느부갓네살 왕 향하고 있습니다. 뿌리는, 포도나무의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독수리, 큰 독수리 느부갓네살 아래에 머물러 있고, 또 독수리를 향해서 가지는 독수리를 향해 있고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 독수리를 상징하는 이 느부갓네살 왕과 유다 왕인 시드기야가 그 언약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언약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이 유다가 번성하게 된 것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언약 관계를 잘 충실히 지켰을 때에 유대 나라는 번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 맺은 그 언약을 잘 충실히 지켜갔을 때에 자기가 다스리는 유다 예루살렘이 튼튼히 서서 번성할 수가 있었거든요. 오늘 제목처럼 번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7절에 보면 또 다른 큰 독수리가 하나가 또 나타나요. 7절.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이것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말고 다른 독수리입니다. 또 다른 독수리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누구를 말하냐면 강대국 애굽을 상징하는 거예요. 또 다른 독수리는 애굽의 그 독수리가 있었어요. 그 포도나무는 시드기야입니다. 유다 예루살렘 왕 시드기야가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애굽 왕에게 물을 받으려고, 애굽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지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향해서 뿌리를 거기에 두고 그 가지가 그것을 향해서 바라보고 있었는데, 또 다른 강대국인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게 방향을 돌려서 애굽이라고 하는 큰 독수리 밑에 뿌리를 박고 그게 도움을 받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애굽을 의지했다는 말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그러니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배신한 거예요. 언약의 관계를 파기시키고 등 돌려버린 거예요. 느부갓네살과 함께 늘 이렇게 언약 관계로 잘 지낼 때에는 유다 예루살렘이 아주 든든히 서가는 번성하는 나라가 되었는데, 그만 이제 등 돌리고 또 다른 강대국 애굽과 이 언약을 맺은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8절을 보겠습니다. 애굽을 의지하는 유다 예루살렘의 왕 시드기야의 모습이 나오네. 8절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의 힘을 얻어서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좋은 열매를 맺고자 했던 거예요. 9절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결국 어떻게 되냐면요, 바벨론 왕이 가만 놔두질 않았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좋은 언약의 관계를 맺고 있을 때 많은 도움을 주고 함께 했었는데 등지고 배신하고 말이죠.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으로 이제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그곳으로 뻗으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됩니다. 멸망시키게 됩니다. 여기 9절에 읽었듯이 잎사귀가 마르고 나무가 시들고 잎사귀가 마르고 뿌리가 뽑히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완전히 유다 예루살렘은 멸망당하고 맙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고 맙니다. 모두 다 끌려갔습니다. 10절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마르리라. 자, 말라버린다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유다 예루살렘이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러한 말라 죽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 수수께끼 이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린 백성은 결코 번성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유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을 향해서 언약의 관계를 맺고 있다가 배신하고 애굽으로 방향을 돌리자 그들이 멸망당한 것처럼, 오늘 메시지의 중심이 그거예요. 우리들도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고 있었던 우리들이 또 다른 애굽인, 또 다른 우상에게 방향을 돌려서 그곳에 가지를 향하고 그곳에 뿌리를 내린다면 멸망할 수밖에 없음을, 결코 번성할 수 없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가 의지할 대상임을, 하나님과 맺은 언약만이 진짜 언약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다른 곳으로 가지를 향한다든지, 삶의 가지를 다른 곳으로 뻗친다든지, 삶의 뿌리를 하나님 외에 다른 곳으로 그곳에 뿌리를 둔다든지 하는 것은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맹세했던 그 모든 언약을 끝까지 지켜갈 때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우리와 약속하신 것을 이행하실 것이에요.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맺은 그 언약 이루실 거예요. 결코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아니라 하신 그 언약 이루어 주실 것이에요. 반드시 복주고 복주리라 하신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우리의 의지의 대상임을 잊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오직 하나님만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